이 두 신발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먼저 왼발입니다. 이 정도. 오른발입니다. 동일한 힘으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정도 똑같은 힘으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 제가 공개하면서 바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700km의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영상, 정보, 그리고 러닝화 관련 팁들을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오늘은 이 얘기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신발 갖고 왔는데 이 둘이 차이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요거는 이제 제가 비닐에 넣었었는데요. 바로 이 둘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들었고요. 왼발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더 물렁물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바로 오른발은 제가 냉동실에 딱 길게도 아니고 30분을 넣어놨던 제품이고요. 왼발은 그냥 상온에 보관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냉동실에 30분을 넣어놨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겨울철이 되면은 추운 환경에서 러닝화를 신을 것이고, 극단적으로 제가 하루를 넣어 놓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겪으실 한 30분 그리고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이 탄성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실험을 했습니다. 요즘 겨울철이 되면은 러닝 커뮤니티에 가장 핫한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특정 제품이 혹은 어떤 제품들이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든다는 것인데요. 일예로 제가 어떤 신발 같은 경우에 제가 카본이 부러졌는데 그 부러진 시기가 공교롭게도 제가 고구려 마라톤 추운 날 풀코스를 뛰고 나서입니다. 요즘에 보시면은 점점점 주변에서 카본이 부러졌다는 얘기가 들려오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단순히 뽑기 운 혹은 불량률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진짜로 이 기온이 러닝화에 영향을 주는 것일까요? 이 추워진 시기에 카본이 깨진 적이 있었던 것처럼 이상하게도 그 다음에는 안 부러지더라고요. 같은 제품이지만 물론 색상에 따라서 그 질이 다를 수 있지만요. 혹은 이런 경험도 많으실 겁니다. 여름철 내내 내가 만족스럽게 신었지만 이거 진짜 내 인생 신발이다 라고 생각했던 러닝화가 겨울철이 되니까 갑자기 딱딱해지는 그 느낌. 발바닥에 전해지는 충격이 유난히 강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을 텐데요. 처음엔 아, 내가 추워서 몸이 굳어서 그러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가 설마 이게 신발이 진짜 변하는 건가? 이런 의심까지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 드리자면은 여러분의 감각이 맞습니다. 신발은 겨울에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겨울철에 러닝화 선택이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제 경험과 함께 풀어보고자 합니다. 어떤 신발이 겨울에 강하고 어떤 신발이 겨울에 취약한지 그 근본적인 미드솔 폼, 아웃솔의 고무, 카본 플레이트 시스템의 원리를 찬찬히 뜯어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겨울철 러닝화 선택을 실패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 겨울이 되면은 신발의 느낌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 미드솔, 아웃솔, 카본 플레이트와 midsole의 관계입니다. 첫 번째, midsole은 바로 쿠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EVA나 아니면 PEBA 소재나 TPU 소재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다 신발 쿠션 소재인데요. 이런 소재는 하나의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유리전이 온도 라는 개념인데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폼이 얼기 시작하는 온도입니다. 말랑말랑했던 젤리가 차가운 데 가면은 바로 굳어버리는 바로 그 굳기 시작하는 지점을 의미합니다. 물론 러닝화 midsole이 진짜 유리처럼 딱딱하게 굳어지는 건 아니지만 신발의 성질이 확 변하는 변곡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EVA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흔히 보는 입문화에 들어가는 폼입니다. 여러 연구들을 보면요, EVA 폼은 날씨가 추워질수록 더 딱딱해지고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겨울에 EVA는 딱딱해진다. 이거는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증명이 된 것입니다. 반면에 TPU 폼 같은 경우에는요, 추위에 조금 강한 녀석입니다. 굳기 시작하는 온도가 아주 낮아서 일반적인 겨울 날씨에는 탄성이나 충격 흡수 능력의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 TPU를 사용한 것들이 그 아디다스의 울트라 부스트 계열, 그쪽이 제가 TPU를 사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레이싱화에서 사용하는 PEBA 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가볍고 반발력이 좋은 폼입니다. 자료들을 보면요, 이 녀석도 추위에 꽤 잘 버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PEBA 폼을 신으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일반적으로 PEBA 폼이 들어갈 때는 그 자체가 너무나도 말랑말랑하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자체가 유지가 되는 건 맞지만 PEBA 폼 자체가 워낙 말랑말랑한 소재가 많기 때문에 원래의 경도와 추워졌을 때 그 경도의 차이가 상대적으로 더 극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부터 단단했던 EVA와 그 다음에 구름처럼 말랑말랑했던 페바가 똑같이 기온이 떨어졌을 때 훨씬 더 그 체감은 크다는 걸 의미합니다. 두 번째, 아웃솔 바닥 고무입니다. 우리가 도로에서 안 미끄러지는 이유는요, 이 고무가 노면에 미세한 돌기를 따라서 꽉 움켜쥐었다가 펴지면서 마찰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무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온도가 내려가면은 이 고무도 딱딱하게 굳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딱딱한 고무는 바닥을 움켜쥘 수 없습니다. 그냥 바닥을 스쳐 지나가면서 미끄러지게 되는데요. 특히 가볍고 얇은 outsole을 사용한 레이싱화의 경우에는 더 딱딱해지고 더 빨리 미끄러워진다고 합니다. 그에 반면에 두껍고 튼튼한 고무를 사용한 경우에는요, 자동차 타이어에 들어가는 예를 들어서 컨티넨탈 이런 것들이 들어간 거는 추후에도 말랑함을 어느 정도는 지키도록 설계된 경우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방향은 분명합니다. 겨울에는 얇은 레이싱 outsole이 더 미끄럽고 두꺼운 타이어 같은 outsole이 더 덜 미끄럽고 튼튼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본 플레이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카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찾아봤는데요. 사실 이거는 완벽하게 정리되기가 어렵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으로 겪는 그런 기온에서는 카본의 그런 강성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카본 플레이트는 카본 실에 본드를 붙여서 만든 강화 플라스틱에 가깝습니다. 이 본드 부분도 추워지면은 더 단단해지고 충격에 더 약해질 수 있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우주 소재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연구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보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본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하는 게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본도 온도의 영향을 받기는 한다. 그리고 추우면 대체로 뻣뻣해져서 깨지기가 쉬운 상태가 될 수 있다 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요, 카본 플레이트의 변화보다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훨씬 더 큰 문제는 딱딱해진 폼과 이 뻣뻣해진 플레이트가 만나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발이 안 맞다고 보는 게 가장 가깝고 합리적입니다. 폼이 안 눌리니까 플레이트는 제대로 굽혀지지 않고 둘이 주고받는 에너지가 틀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서 아마도 제가 겪었던 그런 카본의 부러짐 혹은 찢어짐이 발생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어떤 신발들은 피해야 되는지 빠르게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나치게 부드러운 고반발 폼은 저는 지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폼들은 여름, 가을에는 정말 좋은데 문제는 겨울입니다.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온도가 내려가면서 원래의 장점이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내 몸은 여름에 그 리듬을 기억하는데 신발은 전혀 다르게 반응하니까 착지 리듬이 깨지고 발목과 종아리에 부담이 극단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겨울 대회 당일, 그리고 컨디션이 괜찮을 때, 그리고 노면도 괜찮을 때만 한정적으로 쓰고 일반적인 겨울 훈련용으로는 지나치게 부드러운 고반발 폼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스택이 너무 높고 불안정한 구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엄청 높은 스택에 발바닥이 좁으면은 롤링이 과도하게 일어나야 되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신발들은 폼이 딱딱해지고 롤링이 부드럽게 안 넘어가면은 느낌이 폭신폭신한 느낌에서 말 그대로 퉁퉁퉁 내려 찍어야 되는 통굽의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충격은 그대로 들어오고 발구르기는 슥이 아니라 툭툭툭 이렇게 발목이 그걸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겨울에 발목이나 종아리가 자꾸 땡긴다? 이거는 바로 이런 구조적인 문제, 딱딱한 폼의 조합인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얇은 레이싱 아웃솔, 지우개 같은 바닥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얇고 가벼운 레이싱용 outsole은 바닥 고무가 아주 얇게 깔려있고 홈이 아주 크게 파여져 있는 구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겨울철 저온에서는 접지력이 순간적으로 손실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미끄러져서 자칫 잘못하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에는 겨울철 제가 추천드리는 신발들의 종류입니다. 첫 번째, 온도 변화에 둔감한 중간 경도의 폼입니다. 우선 미드솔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요. 겨울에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너무 말랑말랑한 것보다 적당히 단단한 폼, EVA라고 하더라도 적당히 단단하고 안정적인 타입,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잘 버틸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페바폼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평소에도 이게 너무 말랑말랑 거리기보다는 적당하게 통통 튀는 느낌이 있고 조금 더 단단하게 세팅된 페바가 겨울에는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어떤 제품을 추천해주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사람마다 느끼는 감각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다음 두 번째, 두껍고 든든한 타이어 같은 outsole입니다. outsole은 최대한 자동차 타이어 같은 느낌으로 고르시면 좋습니다. 얇게 그냥 칠하기만 한 지우개 같은 고무보다는 두께가 있고 마모에 강하고 그리고 딱딱한 컨티넨탈, 미쉐린, 그리고 비브람 같은 이름이 붙어있는 outsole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요, 스택이 40을 넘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살짝 적은 30 중반 혹은 그 이하 정도의 신발을 추천드립니다. 발이 닿는 바닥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뒤꿈치와 앞꿈치가 지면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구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신발들 같은 경우에는 신발 폼이 조금은 단단해져도 구조가 워낙 안정적이라서 큰 배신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그래도 카본화를 굳이 신어야 한다면 단단한 폼 그리고 강한 플레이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럴 땐 오히려 원래부터 폼이 단단하고 플레이트의 힘으로 밀어주는 타입이 겨울에 덜 깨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리스트 세 가지만 해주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미드솔 너무 말랑말랑한 건. 체크리스트 두 번째, outsole은 지우개보다는 타이어 타입. 체크리스트 마지막 세 번째, 스택과 구조. 높이는 어느 정도 적당하고 넓이는 넓은 것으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 되면은 달라지는 건 우리 몸뿐만 아니라 러닝화도 달라집니다. 장비, 러닝화 자체의 성질도 바뀝니다. 미드솔 폼은 얼기 시작하는 온도 때문에 더 단단해집니다. 아웃솔 고무도 움켜쥐는 힘이 약해져서 더 미끄러워집니다. 카본 플레이트는 폼과 손발이 안 맞으면 리듬이 깨지면서 단단해질 수 있고 잘못하면 찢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철 러닝은 가장 강력한 신발을 찾는 게 아니라 적당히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신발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더 나를 안정적으로 데려갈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으로 해서 이 신발이 좋으냐 나쁘냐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신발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는 출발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내가 평소에 신는 신발 중에서 여름철에 어떤 거를 신으면 좋을지 혹은 겨울에 내가 어떤 걸 신으면 좋을지 이렇게 얘기를 남겨주시면 많은 경험들이 쌓이면서 이런 영상을 제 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데이터가 쌓여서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겨울철 러닝화 선택 이제 조금 다르게 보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러너 임바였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